네, 저희 볼레 크리에이티브는 브이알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스타트업이고요. 예전부터 이제 피씨 컨텐츠부터 시작해서 브이알 방탈출 카페용 게임까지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피씨에 들어가는 스팀에 들어가는 이제 배틀 게임을 만들었었는데요. 이번에는 피씨 게임이 아니라 방탈출 쪽에 들어가는 전문적인 브이알 방탈출 컨텐츠를 제작을 했고요. 그 케이비에스에서 예전에 방영되었던 전설의 고향이라는 테마를 가지고서 공포형 방탈출 브이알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서 지금 전시회에 참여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공포 테마를 가지고 방탈출해서 이제 퍼즐을 풀어서 밖으로 탈출하는 그런 게임으로 이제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브이알에서 이제 어지러움을, 어지러움을 느끼지 않게 그 부분을 갖다가 가장 신경을 많이 썼고요. 공포를 너무 많이 느끼지 않고 퍼즐에 집중할 수 있도록 공포와 그 퍼즐의 밸런싱을 적절히 조화를 시켰고, 그 다음에 이동이나 이런 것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 자유이동 말고 포탈을 이용해서 정해진 위치에 가서 퍼즐을 풀고 쉽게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공포라는 부분이 좀 아시아 국가에서는 그 좀 비슷한 그 공포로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아시아 쪽은 한번 고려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 지금 그 전시회에 나온 거는 그 시연용으로 짧은 버전을 출시를 했는데요. 그 전시회 이외에는 이제 오프라인 방탈출 카페에 직접 이 컨텐츠를 제공을 하고, 그 오프라인에서 방탈출 카페를 전문적으로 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카페 방에서 직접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여러 개의 컨텐츠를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포로 시작을 했는데 뭐 사랑이라든지 추리물이라든지 뭐 에스에프라든지 다양하게 컨텐츠를 늘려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